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종필티비 김종필입니다. 아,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실시간 방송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새롭게 개편을 했습니다. 타이틀을 정보 감별사 NEW JP의 가짜뉴스 진짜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아, 전제는 김종필티비는 주권자 티비를 지향합니다. 헌법 정신에 따라서. 그래서 아, 미디어 부분에서도 주권자 관점에 서서, 즉 우리 시청자 관점에서 어, 방송을 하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에, 최근에 아, 요 그 새롭게 개편된 프로그램은 세상에 많은 그 뉴스들이 범람합니다. 그중에 가짜 뉴스가 너무 많다. 그래서 사람 사이도 멀어지고 또 지나치게 진영에 빠져서 막 갈등하고 이런 고통, 이런 난국을 해결하겠다는 취지로 한번 시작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소통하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다. 이거는 어, 가짜뉴스다. 이른바 페이크 뉴스라고 하죠. 페이크 뉴스인지 아닌지 이런 거를 저희가 감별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팩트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정보를 서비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방송으로 경찰 관련 페이크 뉴스 관련된 걸 먼저 소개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경찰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습니다. 이게 이제 자치경찰도 추진하고 경찰이 그 민생에 전력 투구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데요. 국가 차원에서는 권력기관을 개혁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어제도 당정 간의 회의가 있었고요. 그래서 특히 경찰에 관한 뭐 수사 종결권 등 검, 그 경찰의 힘이 무지하게 강화됐습니다. 아, 힘이 세진 만큼 국민들한테 봉사하고 어, 원래 그 취지를 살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요번에는 그 페이크 뉴스가 어떤 거였냐면 김창룡 경찰청장이 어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임명장을 받았습니다. 아, 경찰청장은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아, 그 이후에 경찰 수뇌부에 대한 인사가 초읽기에 들어갔다 해서 뭐 곧 할 듯 했는데 아직 오늘 금요일자 오후 두 시 이 분 현재 아직 발표는 안 됐고요. 자, 경찰 수뇌부 인사, 치안정감 승진 전보, 본청 차장 최관호 광주청장 승진, 서울청장 장하연 본청 차장 전보, 경기남부청장 김원준 외사국장 승진, 부산청장 진정무 경남청장 승진, 인천청장 송민원 대구청장 승진, 경찰대학장 이은정 유임. 여기까지는 이제 치안 정감이에요. 그 경찰청장은 치안 총감입니다. 그 밑에 계급이 치안 정감인데 둘, 넷, 여섯 명이죠. 그 다음에 치안감 승진과 전보, 경남청장 남구준 사이버국장 전보, 울산청장 김진표 유임, 대구청장 이영상 교통국장 전보, 경북청장 윤동춘 보안국장 전보. 이게 이제 인사 발표를 <laughs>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이 내용으로 어, 완성도 있는 듯 같이 보이지만 이게 인사 찌라시입니다. 이른바 뭐 정보지라고 하죠. 그래서 어제 밤 열한 시경 그 모 지방 일간지가 이 내용을 찌라시 이렇게 유통되던 내용을 그대로 보도를 해서 어, 다소 혼란이 혼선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사가 오늘 아침에 삭제가 됐죠. 요건 팩트입니다. 앞에 인사안 내용은 찌라시입니다. 찌라시가 다 틀리진 않습니다. 그 안에는 팩트도 있고 루머도 있습니다. 아, 품질에 따라서 칠십 퍼센트가 팩트고 삼십 퍼센트가 루머인 경우들도 있고요. 뭐 이런 비율의 높낮이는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정보지에 이 내용이 돌았는데 그걸 그대로 실어서 논란이 됐고, 어, 페이크 뉴스로 확인이 돼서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치안 정감이랑 치안감은 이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틀리기는 또 어렵습니다. 누가 어느 보직에 가느냐 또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청 차원에서 저희가 체크를 해보니까 어, 지금 이제 치안정감이나 뭐 총경급 인사가 늦어져 가지고 경정 이하 인사부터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진짜 뉴스인 거죠. 앞에가 가짜 뉴스고, 요런 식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이 정보를 정확하게 체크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어, 또 하나 붙어서 이제 오늘 아침에 뭐 저희한테 물어도 보고 저희도 체크를 해봤는데, 요번에 그 국세청장으로 김대지 전 차장이 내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국세청에서는 뭐 이제 인사와 관련돼서 막 그 수소문도 하고 또 여러 채널로 서로 연을 찾고 막 그러고 있는데요. 인사 때가 되면 대부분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집니다. 이렇게 국세청 내에 있는 뭐 간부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이 와서 체크를 해보니까 그 뭐 이분 실제 하는 공직자니까 박미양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국회 사무처 인사로 국회 기록보존소 소장을 하고 계신 분이 계셔요. 근데 이분의, 에, 이분이 김대지 국세청장 내정자의 사모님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뭐 그럴듯하다고 해서 주위에서도 사실이냐 했는데, 에, 체크를 투 채널을 해보니까 이, 이분은 아닙니다.
아, 이 박 소장님은 남편 되시는 분이 건축 설계 분야에서 일을 하신다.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막 돕니다. 그러면, 어, 실제적인 것 같은 그런 요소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맞는 거 아니야? 그게 막 일파만파 퍼져서 개인의 명예나 또 기관에도 여러 가지 혼선과 장애를 주는 경우가 있다. 이런 부분은 저희가 다 백 가지를 다 <laughs> 조사해가지고 저희가 할 수는 없고요. 체크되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변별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거나 그럴싸한 듯 포장이 된, 어, 가짜뉴스, 또 지나치게 경도된 거, 이런 부분에 대한 경각심, 우리가 변별력 이런 걸 가져야 온전하게 주권자로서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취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음에 에, 좀 맥락으로 정보를, 뉴스를 한번 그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보는 코너이기도 한데요. 어, 오늘자 내일신문 일면에도 기사화했습니다만은 청와대 고위비서관, 어, 다주택 처분 공개한다. 그래서 빠르면 오늘 칠월 삼십일일 오후 아니면 팔월 이일 다음 달 그러니까 일요일이죠. 이일경에 이루어질 걸로 대체적으로 이렇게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거는 뭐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이 이제 작년 십이월 달에 그랬고, 또 지난 이일에도 어, 두 주택 이상 보유한 비서관급 이상 고위 그 비서관들에게 한 채를 제외하고는 다, 어, 처분해라, 이런 걸 이제 권고한 거죠. 어, 그랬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정부에서, 어, 특히 이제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 김현미 장관을 축으로 육일칠 부동산 대책을 발표하고 전체적으로 지금 스물세 번째가 발표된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민심 위반은 커지고 계속 전월세값 오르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이제 그 고위공직 차원에서 청와대가, 어, 선봉에 서자, 솔선수범하자. 그래서 그 다 처분, 다 주택은 처분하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거고요. 또 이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그 하락 추세로 계속, 어, 오늘 낮, 그러니까 오전 열 시에 갤럽에서 발표를 합니다. 거기도 보면 사십사 퍼센트, 일 퍼센트 떨어졌어요. 지난 저기보다. 추세적으로 두 달째 계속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국정을 주도하거나 운영하는, 어, 여러 가지 이제 탄력이 다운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데, 선출직은 뭐 민감한 거죠, 항상. 이렇게 민심의 어떤 한 바로미터기도 하고 측정할 수 있는 계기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렇게 이제 드라이브를 세게 했는데, 우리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이 에, 이제 집이 두 채 있던 거 아닙니까? 청와대에 있던, 아, 저 청주에 있던 지역구가 또 청주기도 하니, 했었으니까 청주에 있는 것, 그다음에 서울 이제 반포에 있는 거 중에 청주 걸 먼저 이제 파, 팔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른바 똘똘한 한 채 논란이 크게 빚어졌습니다. 역시 강남 불패다. 이것 때문에 이제 저희가 듣기로는 이제 그 부부간에도 좀 갈등이 있었던 걸로 듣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집 문제는 누구에게나 이제 중요하죠. 결국은 어떻게 됐냐면 반포에 있는 아파트도 뭐 그 아들들이 살던 거라고 하던데 아들내가 이것도 매각을 하고, 어, 청주 것도 팔고 그래서 무주택자가 됐습니다. 요, 여기에 또 하나의 포인트가 누구냐면 김조원, 어, 청와대 민정수석입니다. 김조원 민정수석이, 민정이 이제 사실은 훨씬 더 솔선수범을 해야 되는 직역에 있는데, 에, 이분은 서울 잠실하고 도곡동 아파트 두 채 갖고 있는 거죠. 이른바 이제 범강남에. 그, 그런데 결국은 이제, 에, 잠실 아파트를 처분하, 처분하기로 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비서관들 인사가 일부 있었는데 다주택자들이 여기에 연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웃되거나 옮기거나 새로 발탁하는 식으로 조정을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즉, 에, 여론이 사나워지고 하기 때문에, 에, 인사에도 다 연결된 뭐 이런 방식으로 지금 가고 있다. 그래서 뭐 이호승 경제수석은 경기도 분당에 이제 두 채를 갖고 있는데 한 채를 매각 추진 중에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김광진 정무비서관, 여기는 재건축 중인 서울 방배동 아파트 지분 소멸까지 시간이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광주, 어, 광역시에 있는 아파트를 매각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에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 여현호 국정부 비서관도 아, 일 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부동산을 전부 처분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는 게 가장 최근 상황입니다. 실제로. 그 이후에 이제 다주택자인 김거성 시민사회 수석, 김외숙 인사수석, 황덕순 일자리 수석, 여기 이 양반들도 주택 매각 여부를 청와대를 통해 그 청와대 발표를 통해서 이제 드러나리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이 지난주에 했던 비서관 인사에 이어서 지금 주택 다주택 처분 여부가 아, 맞물려서 인사와 계속 이렇게 그 연계돼서 이제 가고 있는 거죠. 그게 또 이후에 아, 구월 일일 정기국회 전에 또 내각 개편 가능성이 지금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할 때는 단선적으로 한 가지만 갖고 하는 게 아니라 다 plan A, 그러니까 플랜 뭐 원, 플랜 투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어, 조합돼 보고 크로스해서 이제 그 핸들링을 하는 건데, 그래서 이게 계속 어, 부동산 문제가 청와대에 또 그 다음에 내각 개편하고도 연계돼서 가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만큼 어, 중대하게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서 이 정부의 국정 주도 세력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지 않은 어려운 그 난처한 상황에 빠졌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대목 정리정돈하고, 또 이후에 이제 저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 임기 사 년차 임기 말 증후군도 최소화하고 국정의 그 어떤 성공을, 성과를 내기 위한 드라이브를 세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이 참 중요합니다. 예. 다음에 그 두 번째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거는 민주당의 전당대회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날 토요일 날 민주당 전당대회가 열리는데요. 어, 김종필 티비에서도 세 명의 후보가 나왔지 않습니까? 이낙연 의원 전 총리, 다음에 김부겸 전 행정안전부 장관, 그 김부겸 전 의원, 다음에 박주민 의원, 어, 직전까지 민주당의 이제 최고위원으로 어, 일을 했었죠. 그래서 김부겸 어, 전 의원은 김종필 티비와 내일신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떻게 하려는지를 보셨을 겁니다. 다음에 박주민 의원도 어, 오늘자 어, 방송에 나갑니다. 어, 보시면 알 테고요. 그 다음에 이낙연 후보 측은 일정을 조율 중이기 때문에 빠르면 다음 주에 진행이 될 걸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특히 관심이 있었던 거는 이낙연, 김부겸 이렇게 조금 안정적인 구도로 어떻게 보면 뭐 뻔히 보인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파전으로 굳어지고 있던 양상에서 박주민 의원이 뛰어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고민도 많았다고 하고요. 어, 이게 과연 박주민 의원이 일 등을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그 예측과 뭐 염려 또 뭐 이런 게 있었나 봐요. 그 주위에서는 박주민 의원 얘기 들어보니까 아, 출마하지 마라 이런 목소리가 컸다. 근데 이제 세칭 이제 친문이란 말이에요. 이, 이 저 박주민 의원이 그렇게 분류가 되는데, 어, 뭐 홍영표 대표도 친문 핵심인데 출마하지 않는데 왜 네가 왜 거기서 나오냐? 뭐 이런 얘기가 <laughs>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당대회가 이제 좀 역동적으로 치러지면 좋겠다라고 하는 당원들, 여론들을 염두에 둔 그런 걸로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른바 이제 삼팔육 세대로 알려진 그 정치 리딩 그룹이 이제 오팔육이라고 하죠. 요새는 오팔육 이후에 당의 미래의 선두주자가 되겠다. 즉 사십 대의 리더가 되겠다 이겁니다. 어, 박주민 의원은 어, 천구백칠십삼 년생, 그러니까 제가 육십삼 년생인데요. 딱 십 년 후배인데, 에, 사십 대 리더로, 어, 우뚝 서겠다, 선점하겠다, 이제 이런 거고, 어, 이른바 친문대에서도 초재선 의원들이 강하게 밀어붙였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박 의원 자신도 어, 세 명 중에 이제 삼 등이면 꼴등 아닙니까? 꼴등을 하면 정치적 자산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다. 근데도 이런 왜 모험을 하고 승부수를 던졌을까? 여기에는 이제 기대하는 게 있습니다. 포인트는 이겁니다. 지금 이제 당대표 선거가 대의원 사십오 퍼센트, 권리당원 사십 퍼센트, 일반 국민 십오 퍼센트 결정이 되는데, 사실상 이게 당내 선거죠. 보면 일반 국민이 뭐 참여하는 그 비율 자체가 낮기 때문에, 에, 그러면 대략 그 분석과 예측이 되는 거죠. 기왕의 투표 행태가 있고 쭉 검증이 된 바가 있기 때문에 매개 선거가 동일할 수는 없지만 어떤 트렌드 이런 건 있지 않겠습니까? 에, 지금 이제 박 의원의 성적표에 대한 관심이 있는데, 그러니까 일 등이냐 이 등이냐 삼 등이냐 셋 중 하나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른바 얘기하는 이낙연 대세론, 이게 이제 견고하고 오랜 세월 지속돼 왔고, 그래서 뭐 홍영표, 뭐 또 누굽니까, 이제 저 출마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이제 접었죠. 우원식 의원, 또 뭐 송영길 의원 등이 접은 거는 이 벽이 뛰어넘기가 어렵다. 이낙연 대세론을 어, 꺾을 수 없다. 이런 것에 대한 현실적 인정입니다. 그런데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오냐고 이제 박주민 의원이 나오니까, 야, 일 등은 어렵지 않냐, 뭐 이런 건데, 자, 그러면 뭐 선거라는 게 역동적인 거고 모든 투표는 주권자가 주권을 잘 행사하는 거니까 모릅니다. 일 등, 일 등을 할 수도 있죠. 아직도 시간이 좀 남아있고. 그러나 여러 가지 과거의 투표 행태와 현재의 당내 역학관계 등을 고려해서 볼 때 이 등 싸움이 치열해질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기존에는 김부겸 전 의원이 어쨌든 이 등을 하지 않겠느냐 뭐 이랬던 건데 박주민 의원의 등장으로 이게 좀 달라진 겁니다. 자, 이제 대략 박주민 의원은 대의원보다는 권리당원, 특히 친분, 친문, 권리, 친문이라 하면 친문재인을 일컬어서 친문이라고 합니다. 뭐 친박하면 친박근혜 이런 식으로. 그런데 친문 권리당원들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대의원들은 고수죠. 이제 정치활동이나 당내 어떤 투표를 할 때 고수의 행태들인데 당을 먼저 생각하니까 그렇고, 어, 상대적으로 이 유력한 대선 주자인 이낙연 의원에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당의 전, 전체적인 흐름, 즉 민주당 호남 분들이, 호남을 고향으로 둔 분들이 어, 광주, 전남, 전북에도 많이 살고 계시지만 출향 인사들, 그러니까 출향인들이 수도권에 많죠. 그래서 호남 분들의, 호남 대의원들의 투표 의지가 어, 중추로, 중추가 이제 이 중추를 이루는 건데, 그래서 어, 주류냐 비주류냐 이런 측면, 계파 측면보다는 당의 전체적 흐름, 즉 정권 재창출하기에 국민 지지도가 높은 이낙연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박주민 의원은 이제 권리당원의 표심에 집중, 어, 이렇게 타겟팅하겠다, 뭐 이러는 어떤 선거 전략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친문 성향이 강하고, 두 번째는 그 이른바 코로나십구 때문에 투표가 이제 온라인으로 지금 온라인 투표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또 현장에 열띤 막 무슨 유세라든가, 어, 당원 간담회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이제 예, 잘렸죠. 제어돼서 그냥 이제 큰 대세로 가면 아무래도 인지도가 높고 또 대세론을 이미 그 선제적으로 구축을 한 이낙연 후보가 유리하게 가고 있는, 거기에 또 인지도 면에서는 박주민 의원보다는 김부겸 의원이 더 높죠. 그렇기 때문에 에, 녹록지 않다. 그래서 박주민 의원은 더더욱이 에, 목적의식적으로 보팅을 하는 권리당원 이쪽에 참여율을 높여서, 어, 승률을 높이려고 하는 이런 작전으로 가는 것 같고요. 최종 이 등을 누가 할 거냐, 이게 김부겸 의원, 김부겸 전 의원한테도 대단히 절체절명입니다. 왜냐하면, 어, 삼 등을 하면 뭐 사실상 뭐 대선 도전을 한다거나 떨어지면 이거 당선이 되면 당대표를 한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김부겸 전 의원은. 어, 그리고 안정적으로 당을 관리하는, 어, 대선 레이스 하지 않겠다. 책임 있는, 어, 대표가 되겠다. 그게 이제 그거죠. 그 방향이죠. 만약에 당대표의 선거에 떨어지면 대선 레이스를 계속 또 하는 겁니다. 근데 삼 등을 해서는 대선의 어떤 추동력을 계속 상승시키기가 어렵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아주 절체절명의 이런 도전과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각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낙연 의원이 과거 대정부 질문 때 아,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뭐 경제를 포, 경제의 실정과 실력이 없는 거라든가 뭐 무능에 대한 문제 제기를 많이 했던 대정부 질의 자료를 가지고 아마 그 이른바 노사모 쪽에서 적어도 민주당의 당대표가 되겠다는 거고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겠다고 계속 그 입장을 내는데, 과거에 에, 노무현 대통령을 세게 비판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문제 제기를 노사모를 주축으로 그 논의들을 하고 있는 걸로 저희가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여러모로 전선이 판이 좀 바뀌고 다른 변수가 생기겠죠. 긴장하게 되는 요소가. 그러니까 이제 이 싸움들이, 이 각축이 이 등 싸움을 가지고 일단은 박주민 의원하고 좀 벌일 것 같고, 거기에서 그 도약을 해. 그러면, 어, 당대표를 향한 어, 대시를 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문제는 친문이라고 하는 쪽이 어떻게 대응할 거냐인데 복잡하고 미묘하고 고뇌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뚜렷한 대선 후보가 친문 출신 후보가 없는 거죠. 당대표 후보도 사실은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상황인 거죠. 어, 박주민 의원이 친문 전체의 대표성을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관망하면서 흐름을 보는데, 그래서 일부 어, 나눠서 이낙연 의원과 어, 또 박주민 의원과 좀 일부 당 대의원들도 좀 이탈이 예, 박주민 쪽으로 있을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백분율로 이낙연 오십, 또 김부겸 삼십, 어, 저 박주민 한 이십에서 십에서 이십 이렇게 보던 게 이 김부겸과 어, 박주민의 싸움이 되게 이제 그 흥행 요소로 재미있는 그 관전 포인트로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십, 이십오, 이십 이렇게 보는 분도 있고 오십, 삼십, 이십으로 보는 분들도 있고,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게 확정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 여러 가지 이제 변수들과 어, 새로운 전선이 겹쳐지면서 출렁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뭐 그만큼 이제 친문의 고민은 좀 깊어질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최고위원에 이제 좀 주목을 하는 거죠. 이른바 친문들이. 에, 여덟 명 후보 중에 지금 김종민 의원이 이제 그 친문이라 이렇게 이제 흔히들 이제 얘기하는 건데, 그 김종민 의원을 최다 득표하는 최고위원으로 해서 어, 친문의 그 정치적 목소리, 또 당내 역학관계에 있어서의 주도력, 이걸 갖고 가려고 하는 뭐 이런 그 얘기들도 한켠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김부, 박주민 의원이 김부겸 전 의원의 육박한 지지율을 확보하거나 의외로 선전에 이 위를 한다면 친문들의 새로운 구심점으로 박주민 의원이 도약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이제 정말 뭐 십 퍼센트대 미만으로 지지부진하다면 이제 친문이 여러 가지 갈래로 분화될, 어, 그게 또 가속화될 개연성은 많이 있다. 그래서 한 달 정도 남은 이제 그 팔월 이십구일 여당 민주당 당대표 선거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가 박주민의 성적표. 박주민이 이 등 할 거냐, 삼 등 할 거냐, 아니면 일 등 할 거냐. 이게 이제 나름 뭐 박주민 의원 표현대로 하면 내전, 내, 내부의 아주 큰 싸움이다. 뭐 그리고 이게 이제 민주당의 에, 차기 정권 재창출 문제하고도 다 연계되어 있는 거죠. 당을 누가 책임지느냐, 그 속에서 그 안에 세력 관계는 어떻게 정립이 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흐름은 출렁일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오늘은 요 정도로 저희가 어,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바 이제 찌라시라고 불리는 정보지, 그 중에서 저희가 몇 개를 스크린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그것도 어, 페이크 뉴스인지 아니면 이게 진짜 뉴스인지 이거를 골라서 가려드리고, 또 하나는 어, 정치적 사안 중에 맥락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조금 깊게 들여다볼 수 있도록, 정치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소스에 대해서 제가 해설해드리는 이런 흐름으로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조사, 취재해서 우리한테 좀 알려달라 그런 게 있으면 김종필 티비 채널로 들어오셔서 커뮤니티 탭에다 올려, 올려주시면 뭐 성심성의껏 발로 뛰어서 양질의 정보를 서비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구독, 예, 많이 좀 즐겨 봐주시고요. 예, 좋아요도 해주시고 주위에 좀 추천도 해주시고요. 그러면 좋겠습니다. 어, 장마가 아직 있는데 건강하시고 또 코로나로부터도 안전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